새로 이사한 자취방. 건물은 오래되었지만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기분이 무척 좋았다. 그런데 이사 온 첫날부터 머리가 아프다. 다음날 자고 일어나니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어깨가 무겁다. 게다가 묘한 기척도 느껴진다. 아프다는 이야기에 여자친구가 바로 왔다. 여자친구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방 안에 누워있는 나를 쳐다보는 것 같다. 그런데 그런 표정과 달리 방 안에 들어오자마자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내고 있다. 누구한테 보내는 거야? 라고 물어도 응 이라는 말로 제대로 대답하지 않는다. 예민한 탓인지 설마 다른 남자? 라고 되물었는데 오히려 여자친구는 자기야말로 다른 여자랑 연락하는 거 아냐? 라고 발끈하며 대답한다. 예상하지 못한 대답에 깜짝 놀랐다. 날 의심하는 거야? 라고 나 역시 발끈하며 핸드폰을 확인시켜 주려는 순간 문자가 도착했다. 악, 최악의 타이밍. 어차피 광고겠지 하며 문자를 확인하는데 여자친구의 문자다. 절대 뒤돌아보지 마. 아무것도 묻지 말고 빨리 방을 나가자.